안녕하세요. 오늘은 어둠의 기사 도끼 빌드 정리해 보겠습니다. 어둠의 기사 회오리 빌드로 시작해서 도끼 빌드까지 진행을 해왔는데 둘 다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회오리도 회오리만의 장단점이 있고 도끼도 도끼만의 장단점이 있습니다. 본인의 취향대로 가시면 될 것 같은데 둘 다 해본 결과에서는 도끼가 조금 더 시원하긴 해요. 첫 번째로 인연은 이중공격, 이중노바, 생명력 흡수가 고정입니다. 그 다음 사항은 선택인데 나는 극딜을 뽑아내겠다 이러면 폭풍운집, 전력돌진, 지능마스터리, 어둠코어 쪽으로 방향을 잡으셔야 되고요. 확산 또는 마법의 메아리 같은 경우는 취향을 탑니다. 이 부분을 추천드리진 않아요. 아무래도 딜을 잘 뽑기 위해서는 위쪽으로 선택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제가 지금 확산을 끼고 있는 건 회오리에서 끼던 장비를 이어받았기 때문에 다시 장비를 제작할 시간과 자원이 부족해서 저는 확산을 쓰고 있습니다. 두 번째 스탯 같은 경우는 all 지능입니다. all 지능을 찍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공격력 무기를 들었기 때문에 지능을 최대한 올려서 혼합 공격력을 올리기 위함이고요. 정점도 오십, 이십오, 이십오에서 이십오, 이십오, 오십으로 바꿉니다. 그리고 정점 스킬 같은 경우에는 일반 공격으로 에이치피 회복. 다른 직업은 두 번째를 함부로 쓸 수 없지만 어둠의 기사 같은 경우에는 두 번째 줄을 사용함에 있어서 전혀 부담이 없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줄에서는 취향대로 가시면 될 것 같은데 저는 우선 첫 번째 걸 쓰고 있고요. 네 번째 줄은 첫 번째 게 좀 더 괜찮더라고요. 다섯 번째 줄에서는 민첩 쪽을 사용 중입니다. 그리고 장비 같은 경우에는 목걸이는 진흑살을 추천합니다. 물론 먹기가 상당히 까다롭기 때문에 진흑살 목걸이를 먹기 전까지는 다른 목걸이, 보스 장비나 다른 걸 쓰셔도 무방하고요. 가능하면 화산석을 아끼셨다가 진흑살 목걸이를 드셨을 때 화산석을 사용해서 옵션을 맞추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목걸이와 반지에서 추천 옵션은 치명타 데미지, 어둠 데미지, 그리고 일반 데미지, 모든 데미지, 마법 강도, 군주 데미지, 스킬 쿨 타임, 레벨당 에이치피, 지능 퍼센트, 공격력 정도고요. 우선순위로 배열한 게 아닙니다. 이것들이 유효니까 가능하면 데미지 위주로 옵션을 먼저 맞추시고 이 뒤쪽에 붙은 레벨당 에이치피 같은 것도 상당히 효율이 잘 나오기 때문에 흑살 같은 거 돌리다가 뜨면 사용할 만합니다. 네 번째로 방어구. 현재 방어구 같은 경우는 흑살마 삼 셋, 얘는 지능 mastery가 고정이라서 사용 중이고 저처럼 주술 가면 뭐 원소술사 부츠를 조합한 추가 데미지를 갖고 있는 전설 조합을 사용하는 사람들도 많고요. 그리고 바르콜린 삼 셋, 어둠코어를 고정으로 사용하는 유저들도 많습니다. 이건 취향을 탑니다. 저 같은 경우는 두 번째 게 세팅이 편해서 쓰고 있고요. 제가 이쪽을 쓰는 이유는 뽑기를 하다 보니까 인연 퍼즐이 어느 정도 맞춰져서 편하게 사용 중입니다. 자, 투구와 갑옷의 추천 옵션, 암흑저항 관통, 물리저항 관통, 암흑 데미지, 일반 데미지, 레벨당 에이치피, 기절 면역, 냉기 면역, 저항 정도입니다.
가능하면 위에 네 줄을 다 띄우는 게 가장 좋겠죠. 아주 힘들겠지만 웬만한 과금러가 아니시라면 이걸 최대치로 맞추려다가는 지갑을 여는 상황이 나옵니다. 저는 적당히 뜨면 멈추고 있습니다. 물론 다 뜨지도 못했고요. 신발 같은 경우는 이동속도, 암흑 데미지, 일반 데미지, 레벨당 에이치피, 기절 면역, 냉기 면역, 저항 정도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 무기 같은 경우에는 흑기사 대검을 많이 쓰죠. 지팡이를 들면 도끼를 돌릴 수가 없기 때문에 대검을 많이 선호하고 있고요. 가끔 글러브 또는 건방패 드시는 분도 있어요. 무기의 추천 옵션은 추가 암흑 데미지, 추가 물리 데미지, 어둠 데미지, 일반 데미지, 모든 데미지, 치명타 데미지, 마법 강도, 공격력, 치명타율 보너스, 기타 추가 데미지. 장신구에 치명타율 보너스가 빠졌군요. 장신구에서도 치명타율 보너스가 뜨면 잘 챙겨두세요. 여기까지가 유효 옵션이고요. 도끼 빌드 같은 경우에는 공격 속도가 필수 유효 옵션이 아닙니다. 공격 속도는 회오리 쪽 옵션이에요. 스킬 같은 경우에는 발키리 고층이 목표가 아니라면 얘랑 얘랑 자리가 바뀌어도 무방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뭐 왔다 갔다 다 실험을 해봤는데 크게 차이가 없어요. 얘를 마스터함으로 인해서 소환하는 칼에 힘을 조금 더 실어준다, 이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사 포인트, 이 포인트, 얘는 이동기로 한 개, 얘는 마스터, 얘도 마스터. 얘는 안 찍으면 불편합니다. 마나가 안 차요. 마나 관리를 위해서 최소 하나는 찍으셔야 되고요. 그리고 보이는 모든 걸 마스터합니다. 얘는 대상 고정이 없으면 사용 못합니다. 안 쓰는 게 나을 정도로 불편한 스킬이에요. 암흑 쪽은 허공 마스터, 오라 마스터하고 얘가 취향이 좀 갈립니다. 발키리 등반을 위해서 마스터를 하는 것 같고요. 일반 필드에서는 이 친구가 크게 와닿지는 않으실 겁니다. 스킬 같은 경우는 사냥하시면서 본인의 취향에 맞게 조금씩 바꿔가시면 됩니다. 허수딜은 육천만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인연을 공격적으로 세팅을 한다면 충분히 일억, 이억까지도 무난하게 올릴 수 있을 거라 생각은 하는데 지금도 오버딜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시즌 같은 경우는 딜 욕심이 없기 때문에 적당히 사냥할 수 있으면 세팅을 멈추고 다음 캐릭을 키울 예정이에요. 그리고 칩 같은 경우에는 어둠의 대가, 그림자 전투, 어둠의 소용돌이 이렇게 들어가면 괜찮고, 무기 같은 경우는 이중공격 칩을 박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장신구는 고정입니다. 심플 투영 고정이고요. 그리고 회복은 있으셔야 돼요. 어떤 컬러든 회복은 하나는 있어야 되는데 개인적으로 녹색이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 사냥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저는 시원시원하게 사냥하려고 확산을 낀 거예요. 그리고 회오리가 들고 있던 장비를 넘겼기 때문에 제 인연은 안 맞습니다. 자, 도끼가 크죠? 그냥 길만 찾아간다는 느낌으로 가면 됩니다. 어차피 화면 하나를 넘어가는 도끼를 가졌기 때문에.
힐은 중간중간에 본인의 체력이 좀 떨어졌다 싶으면 그냥 써주면 됩니다. 생각보다 도끼를 쓰면 체력 관리가 잘 안됩니다. 그래서 힐이 체력 관리의 목표예요. 힐을 안 쓰면 좀 위험한 상황이 자주 나옵니다. 스킬 자체가 체력을 빨아먹기 때문에. 발키리 스킬은 취향을 조금 타는데 저 같은 경우는 도끼에 환영 넣었고요. 돌격에 뇌신 넣었고 어둠의 대가에 종말의 징조가 들어갔습니다. 이번 암흑족은 발키리 스킬이 전부 다 형편없어서 뭘 끼던 크게 도움은 안 될 겁니다. 보면 옵션들이 다 두 개 또는 하나밖에 없죠. 얘 같은 경우는 한 개. 암흑족이 뭔가 나사가 빠졌거나 버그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발키리 스킬이 형편없어요. 다른 직업을 키우고 계시거나 회오리 돌던 분들 천천히 준비하셔서 도끼 사용해보시면 충분히 만족하실 겁니다. 저도 회오리 돌 때 도끼로 설마 갈까 했는데 도끼로 오고 나니까 회오리로 안 갈 것 같긴 해요. 영상 참고하셔서 키우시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그럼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바이바이.